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27편 6절입니다. 시편 27편 6절입니다. 시편 27편 6절입니다. 다 찾으신 줄로 믿고 저와 여러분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본문은 시편 27편입니다. 오늘은 시편 27편 전체를 먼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셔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내 생명을 내 대적에게 맡기지 마소서. 위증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 함이니이다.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아멘.
시편 27편은 다윗이 절망과 위기의 상황에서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믿음을 고백하는 시입니다. 다윗은 그의 인생 중에 말로 다 할 수 없는 수많은 고난과 역경을 겪었습니다. 그가 고난 중에 하나님 앞에 울부짖은 것을 그가 지은 시편들을 통해서 묵상을 하고 있노라면 그야말로 온몸이 갈기갈기 찢어지는 고통을 고스란히 하나님 앞에 토해내고 있습니다. 다윗이 그토록 처참한 날들을 견뎌내면서 하나님 앞에 처절하게 울부짖는 그 중에도 결코 흔들리지 않는 것이 있으니 바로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찬양입니다. 시편 27편 첫 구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다윗은 흑암 같은 어둠 속에서 여호와는 나의 빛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죽을 것 같은 고통 중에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라고 고백합니다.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고통스러운 날들 속에서 다윗과 같이 고백하기란 결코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 살려달라고, 내가 이렇게 고통스러워 죽을 것 같으니 나를 좀 살려달라고 그렇게 울부짖을 수나 있으면 다행인 것입니다. 너무 큰 절망, 너무 큰 고통 속에서 종종 인간은 하나님을 포기해버리기도 합니다. 너무 큰 절망과 낙심 속에서 희망을 노래하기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차라리 나를 이토록 힘든 상황 속에서 꺼내주시지 않는 신이 정말 신이 맞냐며, 그런 신이라면 나는 믿지 않겠노라. 하나님을 포기해버리는 것이, 하나님을 떠나버리는 것이 어쩌면 더 쉬운 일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 처절한 절망과 고통 속에서 결코 하나님 믿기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결코 하나님의 빛되심과 그가 생명이심을 고백하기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바로 이 지점이 주께서 우리에게 보기 원하시는 믿음입니다. 좋은 날에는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내 구원이시라 고백하는 것이 어려운 일이 아니지요. 좋은 날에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라 고백하는 것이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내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절망과 고통 속에서 여전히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구원이시며 내 생명의 능력이시라 고백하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입니다. 하나님 믿는 거 결코 쉽지 않습니다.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믿음을 고백한 다윗은 이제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확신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뭘까요? 내가 그 고통 속에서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의 그 고통 속에서 하실 일이 뭘까요? 승리입니다.
승리입니다. 원수에게 우겨쌈을 당한 처절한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빛이요 구원이시요 생명의 능력이라 고백한 다윗은 이제 하나님께서 반드시 승리케 하실 것임을 확신합니다. 2절에서 6절입니다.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6절 마지막에 뭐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근데 다윗이 하는 지금 이 고백의 상황이 다윗이 승리한 상황인가요? 다윗이 그 고통 속에서 벗어난 상황인가요? 악인들이 다윗의 살을 먹으려고 달려들고 군대가 다윗을 대적하여 진을 치고 있는 그 상황에서 하나님이 다윗을 꺼내주신 후에 다윗이 한 고백인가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은 여전히 악인들에게 우겨쌈을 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상황에서 하나님이 자신을 비밀히 지키시고 은밀한 곳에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사 마침내 자신의 머리를 자신을 둘러싼 원수들 위에 들리게 하실 것임을 그 하나님을 우겨쌈을 당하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 나는 찬송하리로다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하나님 믿는 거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 믿는 거 결코 쉽지 않습니다. 이 쉽지 않은 믿음의 고백을 하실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하신 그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살아가며 만나는 그 어떠한 처참한 절망과 고통 속에서 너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나를 믿으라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이 한치의 의심 없이 오로지 믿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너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나를 믿으라.
이 상황에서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무엇을 믿으시겠습니까? 하나님보다 더 믿을 만한 무엇이 있으십니까? 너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나를 믿으라. 이제 내가 너를 둘러싼 원수들 위에 너의 머리를 둘 것이니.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이 친히 여러분을 위해 그 일을 하시도록 하십시오. 시편 46편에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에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고통 중에 계십니까? 절망 중에 계십니까? 원수가 군대같이 진을 쳐 우겨쌈을 당하고 계십니까? 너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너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나를 믿으라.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인생길을 걷다가 소용돌이 같은 고난을 만나시거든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요동치 말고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친히 그 일을 하시도록 가만히 기다리십시오. 그리하면 곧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실 것입니다. 어제 새벽 말씀에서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듣고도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하는 자가 있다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따라 거룩함을 입는 자는 살리니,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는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고난을 두려워하는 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는 고난 너머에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고난을 두려워하는 자는 스스로 고난에서 벗어나고자 발버둥 치느라 하나님을 보지 않습니다. 고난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고난 때문에 요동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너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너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나를 믿으라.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이제 내가 너를 둘러싼 원수들 위에 너의 머리를 들 것이니. 인생에서 만나는 그 어떤 소용돌이 속에서도 잠잠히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하실 때에 들은 말씀을 마음에 품고 오늘 하루도 말씀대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각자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자유롭게 기도하신 후에 삶의 자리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